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이제 언론인들한테 좀 광범위하게 금품, 금품을 좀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좀, 좀 나타나고 있어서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 입장을 아직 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민주당은 어떻게 보시, 보고 계신지.
음, 그 부분을 기존에 이제 결국은, 어, 그 자금을 어떻게 썼는지 그 부분을 제대로 검찰이 조사를 해야 되겠죠. 예. 이번에 이제 언론 관련된 거, 그다음 오십억 클럽 관련된 거, 그렇게 명백하게 자금 출처들을 검찰에서 이제 확인해야 될 부분인데,
네, 대표님 근데 포토라인에 서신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어, 뭐 공개적으로, 어, 출석하시겠다고 얘기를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포토라인이라는, 포토라인이라는 표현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지만, 예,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공개적으로 출석하시면서 필요한 얘기는 뭐 하실 거다.
그럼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어떤 입장 밝힐지 그런 거 좀 정리가 됐을까요?
어, 그런 부분까지는 뭐, 어, 정리된 건 아니고요. 어, 어쨌든 그 당당하게, 예, 조사에 임하, 출, 예, 조사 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어, 아마 할 말은 뭐 하실 거다.
이 대표는 포토라인에 서서 야당 탄압, 민주주의와 역사의 퇴행, 유검무죄, 무검유죄라는 궤변을 늘어놓을 것이 뻔합니다. 또 윤석열, 김건희 부부 악마화도 빼놓지 않을 레퍼토리입니다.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특별 틀림없이 포토라인에 서서 김건희 특검하자고 하겠습니다. 하겠지요.
미디어오늘.
예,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어, 오늘 최고위원회 관련해서 어, 발언하신 내용들은, 어, 여러분들께서 다, 다 이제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특별하게 말씀드릴 것은 내일, 어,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성남, 어, 시민 프로축구단 광고비 사건 관련해서, 어, 수원지검 성, 성남지청에 내일 열 시 반에 당대표께서, 어, 조사를 받기 위해서 출석하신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신년 기자회견, 에, 관련해서, 어, 목요일 날 오전 열 시 반에 신년 기자회견을 하실 예정입니다. 아직 장소는, 에, 정하지 않았고요. 장소는 현재 지금, 에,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혹시 뭐, 에, 질문 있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성남지청에 최고위원분들 전부 다 가시는 건가요?
어, 그 부분은 뭐 아직 이렇게 딱 결, 결정이 된 바는 없습니다. 어, 대표님께서는 그 문제에 관해서는 뭐 특별하게 이렇게 뭐 많이 이렇게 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만류하는 분위기인데, 당내 최고위원, 최고위원들이나 당내 의원들 분위기는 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범위에서 참여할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당내에서 그 당대표의 개인 사법 리스크와 당의 대응을 좀 분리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최고위 지도부는 그 단일 대우를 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좀 단일 대우를 유지하기 위해서 좀 최고위에서 논의되거나 좀 그런 방안들이 있을까요?
뭐 그런 방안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인식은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가 개인에 대한 수사가 아니라 어, 야당에 대한 탄압의 일환으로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음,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당에 대한, 민주당에 대한 이런 공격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전체 우리 예, 최고위원뿐만 아니라 우리 당의 의원들이 어, 단합해서 대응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서-, 성남 에프씨 그 관련해서 어 이제 정치적 이득을 고려해서 이제 두산건설에 부지 용도 변경 등의 이제 청탁을 들어주고 뭐 이제 광고비라고 하지만 이제 검찰에서는 후원금을 받아서 일단 이런 어떤 대가성 있는 대삼, 제삼자 공, 그 공, 뇌물 공여 혐의에 대해서는 그럼 일체, 일절 부인하시는 건가요? 지금 입장은?
음, 그렇습니다.
그 대가성이 없, 있, 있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구별해서 봐야 될 부분이, 두산에 관련돼서 뭐 인허가라든가 하는 부분은 기업 유치를 하, 하기 위한 일종의 행, 인센티브 제공과 관련된 행정처분에 관련된 얘기고요.
네.
성남 에프씨에 관련된 부분은 어, 개별 기업의 그 광고 행위와 관련된 부분이고 전혀 무관한 상황입니다. 두 개의 상황이 전혀 별개의 상황인데 그것을 관련 있는 것처럼 보는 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문서에서 성남, 아니 저 그 두산건설에서 나온 그 문서에 보면 그런 것들을 이제 추후에 이제 기업 후원이나 사회적인 어떤 그런 기여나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들이 적혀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런 것도 보면 인과관계가 있다고 충분히 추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 하여간 그거는 전혀 지금 무관하다는 입장이고요.
네. 네.
관련돼서도 아마 오늘 또 오후에 그 정치탄압 대책위 쪽에서도 그 관련된 여러 가지 어, 입장 얘기들이 좀 있을 것 같고 좀 참고해 보시죠. 어.
지금 일월 국- 임시국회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정권형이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실제 일월 임시국회에서 어떤 성과를 내지 않으면 그런 정치적 부담이 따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에 관한 입장 듣고 싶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박홍근 원내대표도 어, 얘기를 했던 것처럼 어, 지금 그, 어, 무인기 침공과 관련된 그 안보 참사가 상당히 심각하고, 이거에 관련돼서 정부의 어, 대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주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를 좀 따질 필요가 있고, 긴급 현안에 대해서 따질 필요가 있고, 또 경제 상황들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방탄국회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더군다나 지금 대표께서 직접 출석해서 당당하게 어, 할 말 하시겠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는 얘기, 말이 안 되는 얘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사안 하나 여쭤, 여쭤봤으면 하는데요. 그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이제 언론인들한테 좀 광범위하게 금품, 금품을 좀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좀, 좀 나타나고 있어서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 입장을 아직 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민주당은 어떻게 보시, 보고 계신지.
음, 그 부분을 기존에 이제 결국은 어, 그 자금을 어떻게 썼는지 그 부분은 제대로 검찰이 조사를 해야 되겠죠.
네.
예. 이번에 이제 언론 관련된 거, 그다음 오십억 클럽 관련된 거, 그렇게 명백하게 자금 출처들을 검찰에서 이제 확인해야 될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확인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 부분까지 제가 지금 최고위 관련해서 하는데 더 이상 그 부분은
그 대장동 사업, 네. 대장동 사업 이권이 언론계도 이렇게 뻗쳐 있다는 뭐 그렇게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런 부분 당연히 조사를 해서 철저히 밝혀야 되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입장을 그때 내지 않, 않은 이유는 있습니까? 그런 사안은 어떻게 보면 대장동 사업의 로비, 로비에서 되게 중요한 사안인데 이, 이 민주당 입장을 내지 않는 게 이게 이재명 대표의 어떤 좀, 네.
아, 이제 그건 검토해서 아니 음, 아, 입장을 내지 않는 입장을 내지 않는 것은 아니고요. 예. 필요하면 뭐 당연히 그 입장을 내겠죠. 그러나 이제 기존의 우리 입장에서는 어, 그런 그 자금이 흘러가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조사하고 철저하게 규-, 진상을 규명해서 처벌하라는 것이 우리 당의 입장이죠.
이재명 대표가 당시 인허가권자인 성남시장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과 관련돼 가지고 네.
이, 지금 그 부분 갖고 제가 논쟁하는 거 아니니까요. 예. 오늘 최고위 관련돼서 얘기했던 부분, 그런 거
그런 게 좀 부담스러웠던 거 아니, 아니냐 뭐 그런 의심이 들어서 그렇거든요.
내일 대표님,
네.
우리, 우리 당의 이재명 대표는 그 사안과 전혀 무관하다는 게 <laughs> 우리 입장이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마치 당에 관련이 있는 것처럼 검찰에서 몰아붙이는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 어, 우리는 정치 탄압이고 조작 수사라고 하는 입장이라는 건 이미 말씀드렸고, 그래서 오히려 정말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자금의 예, 출처, 그러니까 자금 사용처에 관련해서 오십억 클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철저하게 검찰이 조사해라. 그런데 그 과정에서 뭐 다른 언론기관이나 또 이렇게 나왔다면 그건 당연히 조사해서 잘못된 부분이 처벌하는 게 맞겠죠.
내일 대표님 그러면 포토라인에 서신다고는 되는 건가요?
어, 뭐 공개적으로, 어, 출석하시겠다고 얘기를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포토라인이라는, 포토라인이라는 표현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지만, 예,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공개적으로 출석하시면서 필요한 얘기는 뭐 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그러면 어제 이제 대변인이 그 한 말씀 하고 들어가게 들어가실 거다라고 해주, 해주셔서 언론들이 이제 이 대표가 출석 전에 입장을 밝힐 거다라고 많이들 썼는데 그럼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어떤 입장 밝힐지 그런 거 좀 정리가 됐을까요?
어, 그런 부분까지는 뭐, 어, 정리된 건 아니고요. 어, 어쨌든 그 당당하게, 에, 조사에 임하, 출, 예, 조사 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어, 아마 할 말은 뭐 하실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최고위원분들도 내일 그러면 같이 말씀을 하실
어, 그것은 잘 모르겠어요. 예, 그건 한번 내일 보시죠. 자, 그러면 뭐 말씀 충분히 드린 것 같으니까 예, 수고하십시오.
어, 저 하나만. 오늘 국방 현안 질의 있다고 했는데 현안 질의가 열릴 수 있는 상황인가요? 어제 어제 그 주호영 대표도 그 운영위에서 그거를 현안 질의하기 전에 운영위에서 먼저 논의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던데 뭐 얘기가 된 것도 없는 것 같고, 그 이십 국회법 보면 이십사 시간 전에 관련한 질의사항을 보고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지금 거기에 관련돼서 뭐 너,
그 부분 국방위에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얘기될 수 있는지는 어, 저도 좀 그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좀 어렵고 아마 원내대표 원내, 원내, 원내 쪽에 좀 물어봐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현안 질의가 이루어질 수 있나요? 지금 이루어 시간이 잡혀 있나 있는 상황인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확인을 원내 쪽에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